오늘은 영덕 대게로 유명한 영덕군 강구면에 위치한 특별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다의 향기가 가득한 이곳 강구항은 언제나 활기차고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합니다. 강구항은 하루 종일 활기가 넘치며 특히 대게잡이철에는 더욱 붐빕니다. 신선한 대게가 가득한 항구에서 느껴지는 바다의 향기와 생동감은 이곳만의 특별한 매력입니다. 아침에는 수산물 경매장이 열려 활기찬 경매 장면을 바로 앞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본 매물은 전국적으로 유명한 강구면 대게 식당가 중심지에 자리한 대형 식당으로 신선한 대게를 바로 음미할 수 있으며 특히 대게 식당가의 가장 중심에 위치하여 모든 방문객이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